프라이팬에 옮겨가지고 익-, 익혀보겠습니다. 아, 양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냥 옛날에 뭐 한국에서 먹던 닭갈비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익히면서도 음, 고추장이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살짝 졸이고 나면은 나름대로 먹을 만할 거라 생각해 봅니다. 음. 캄보디아 현지 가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닭, 숯불 통닭을 많이 구워 팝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처음에 얼핏 보면은 숯불 통닭으로 이렇게 이제 거기서 현장에서 만들어 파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이제 초벌 구이를 저 공장 같은 데서 해가지고 납품 받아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불 냄새만 입히는 곳이 많습니다. 체인점식이죠. 그러니까 노점처럼 되어 있지만은 실제 이제 통닭 재료는 그 초벌 구이가 공장에서 진행되어 가지고 현장에서는 불냄새 정도 입히고 살짝 데우는 정도, 그렇게 해서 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잘 사 먹지는 않습니다. 한번 사 먹어봐도 이제 고기의 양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 벌써 다 좀 익어가는 것 같습니다. 닭갈비를 할 때 이제 닭고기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는 이제 감자를 이렇게 젓가락으로 눌러보면은 확인하기가 가장 좋은, 좋다고 옛날에 이제 닭갈비집 사장님이 이제 하시던 말씀이 생각이 나네요. 물이 조금 쫄아드니까 그래도 끈적끈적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프놈펜 벤두리 쪽에 이제 이 아파트를 얻어서 생활하고 있는데, 이 아파트 근처에 이제 현지 식당도 제법 있습니다만 이상하게 들어가서 사 먹고 싶은 생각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캄보디아는 조금 현지 음식 문화가 조금 전통 음식 문화가 별로 발달되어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제 외국계 계통 유럽 쪽의 식당들, 그런 곳이 조금 알려진 유명한 곳이 좀 있고, 현지 식당은 그다지 아직까지 뭐 유명한 곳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감자를 눌러보니까 약간 약간 덜 익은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한 일, 이 분만 더 데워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고기가 충분히 익은 것 같네요. 이제 옮겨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릇 옮겨가지고 컴퓨터 보면서 먹어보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일단 닭갈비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나름 먹을만 합니다. 네. 컴퓨터 보면서 간식으로 이렇게 먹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캄보디아 신문에 어떤 뉴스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러시안 마켓에서 장사가 안 된다. 마약 관련 범죄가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베트남 관련해서는 입출국에 대한 뉴스는 아직 오늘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만든 닭갈비 계속 먹겠습니다. 아.
음. 아, 감자 맛있습니다. 고기보다 확실히 음, 야채 종류가 양념이 배이니까 맛있네요. 음, 음, 고구마인데 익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구마. 아, 익으니까 완전히 고구마 맛이 나네요. 프놈펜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어보는 닭갈비 비슷한 거, 닭갈비 비슷한 요리입니다. 맛은 괜찮습니다. 아, 대파를 조금 많이 넣을 걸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맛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laughs> 고기를 조금 더 작게 썰어야 고기 안에 이제 양념이 좀 잘 배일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야채 쪽이 맛이 있습니다. 대파를 좀 많이 넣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배가 부릅니다. 요거만 먹고 냉장고에 보관해 놨다가 저녁에 다시 데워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닭갈비 비슷한 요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